자, 대칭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점의 대칭이동입니다. 지금부터 x, y를 대칭이동을 할 건데요. X축 대칭을 하게 되면 x, y가 되면서 y의 부호를 바꿔주시면 되고요. Y축 대칭을 할 때는 마이너스 x, y가 되면서 x의 부호를 바꿔주시면 됩니다. 원점 대칭을 할 때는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y가 되면서 xy의 부호를 둘 다 바꿔주시면 되고요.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할 때는 y, x가 되면서 xy의 위치를 바꿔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도형의 대칭 이동이에요. 얘는 점의 대칭 이동과 방법이 동일합니다. X축 대칭을 할 때는 y의 부호를 바꿔주시면 되고요. Y축 대칭을 할 때는 x의 부호를 바꿔주시고 원점 대칭을 할 때는 xy 부호를 둘 다 바꿔주시고요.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할 때는 x와 y의 위치를 바꿔주시면 됩니다. 추가적으로 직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 이동은 xy의 부호와 위치를 모두 바꿔주시면 됩니다.